일단 크로노그래프 작동법에 대해서 알기 전에 기본적으로 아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이 크로노그래프들의 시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초침이 초침이 아닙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십, 사십, 육십이라고 적혀있는 이 작은 계기판이 바로 초침이고, 여기 보이시는 초침은 시간을 알려주는데 사용하는 그 초침이 아니에요. 크로노그래프 시계에서 초침은 이렇게 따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초침은 뭐냐? 이건 바로 스톱워치 기능의 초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영 초에서 시작을 해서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측정을 하는 데 쓰이는 초침인데요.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는 두 시 방향의 버튼이 바로 stop and start 기능인데요. 여기를 눌러주게 되면요, 스타트와 동시에 스톱워치 기능의 초침이 흘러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요, 지금 일 분이 흐르게 되면요, 분침창의 한 칸이 탁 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좀 있으면 스톱워치가 이제 육십 초를 지나서 일 분 그리고 몇 초로 넘어가게 될 텐데, 이쪽을 한번 유심하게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넘어갔죠? 이제 일 분 몇 초 이렇게 시간이 지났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톱워치 분침창은 지금 삼십 분까지만 측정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시계의 크로노그래프는 삼십 분까지 아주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삼십 분을 두 번 돌아서 이제 한 시간을 지나게 되면 이쪽에 있는 스톱워치 시침창이 한 칸 넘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스톱워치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스톱워치가 이 분째 향하고 있는데 그럼 이쪽에 한 칸 더 넘어갑니다. 네, 보셨죠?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스톱워치 기능을 다시 스톱시키겠다 하면은 아까 눌렀던 두 시 방향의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게 됩니다. 짠! 그럼 제가 측정한 시간은 분침창에서 두 칸이 넘어가고 초침은 십구 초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이 분 십구 초가 걸렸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새롭게 또 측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요, 여기 보이시는 내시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이 버튼이 바로 리셋 기능을 갖고 있는 버튼인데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네, 리셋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스톱워치 분침 기능하고 시침 기능하고 초침 기능이 다시 이제 열두 시 방향으로 정렬을 하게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초침이 흐르고 있죠? 네, 이제 만약에 내가 측정하려는 거를 이제 종료한다 싶으면 딱 멈추면 십 초가 걸렸죠? 이제 측정이 끝나고 이제 리셋한다 딱 누르면 네, 원상복구가 되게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요.
여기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반드시 정지를 하시고 리셋을 눌러야 돼요. 간혹 가다가 스타트 버튼만 누르고 지금 스톱워치가 작동하고 있는데 리셋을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시계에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항상 정지를 하고 스톱워치 기능을 마친 다음에 리셋을 눌러 주셔야 합니다. 한 예로 자동차를 떠올려 보시면 굉장히 쉬울 거예요. 저희가 드라이브 모드를 놓은 다음에 바로 후진 기어를 넣지는 않잖아요. 반드시 차량을 멈춘 다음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는데 이 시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자동차와 시계는 정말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크로노그래프 기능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렸는데 어, 어떻게 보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굉장히 쉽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기 보이시는 초침은 시간을 알려주는 초침이 아니고 스톱워치 기능의 초침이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웬만하면 스톱워치를 사용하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다 열두 시 방향을 향하게끔 딱 리셋 버튼을 눌러서 정렬을 시켜 놓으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그런 관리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굳이 스톱워치를 사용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게 외관상 좀 아날로그틱하고 그리고 좀 멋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스톱워치 기능이 필요하지도 않은데도 이렇게 스톱워치 기능을 켜놓으시면은 시계 배터리도 달 뿐만 아니라 무브먼트에 조금 무리가 간다고 해요. 물론 시계 자체적으로 이 스톱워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건 맞지만 어, 사용하실 때만 사용하시는 거를 저는 권장을 좀 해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꼭 정지를 눌러주시고 리셋 누르는 거를 잊지 말아 주시고요.